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 주제는 등차 수열에 여기 있는 일반항과 합에 대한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스텝 1. 자, 267입니다. 자, 등차 수열이죠, 그죠? 첫 번째 항은 9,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등차 수열에서 요거를 빼면요, 5에서 6에 3이 되고요. 공차 D가 나오겠죠. 자, 여기는 A7은 A 플러스 6D가 됩니다. 맞나요? A는 앞에서 이제 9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자, 마이너스 3D는 그죠? A가 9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럼 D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 그래서 여기 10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해서 공차를 9번 더하면 되니까 A는 9, 그죠? 공차 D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7. 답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8. 이렇게 하면 1번이 해결이 됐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자, 268번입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이걸 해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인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수다 이 말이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호가 반대되는 수. 자, 여기는 A2랑, 그죠? A6이랑 더하게 되면 여기 있는 게 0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여기 있는 1번을 제대로 해석을 한 겁니다. 그죠? 이걸 해석을 하면, 그죠? 해석은 이제 그만 끝났고 정리를 하면 2A 더하기, 자, 두 개를 더하면 8이죠. 2를 빼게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6D는 0, 그죠? A 플러스 3D가 0이라고 하는 첫 번째 조건을 가져오고요. 자, 두 번째에서 여기는 A3, 그죠? 여기 있는 첫 번째 공차 두 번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2더라. 그래서 여기는 얘를 연립해서 풀어요. 여기 두 식을 빼게 되면 D는 2가 나오고요. 여기 있는 A는 마이너스 6 이렇게 하면, 그죠? 첫 번째 항 마이너스 6 공차 2 이렇게 하면 268번 또 역시 해결이 가능한 거죠. 자, 269번. 자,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37이고요. 자, 이게 등차 수열이죠, 그죠? 자, 여기는 얘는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 3 공차 D가 9가 될 거니까 D는 3이더라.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통하시면, 자, A 플러스 2가 1D는 마이너스 37, D가 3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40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를 통해서 AN을 우리가 잡아낼 수 있습니다. 3이니까 3n으로 시작하겠죠. 그죠? 1을 넣으면 마이너스 40이니까 마이너스 43. 그래서 문제 물어보고 있는 게 처음으로 양수가 되냐라고 물어봤죠. 처음으로 양수가 되느냐. 그럼 A에다가 14를 한번 넣어봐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1이죠. 그죠? 그 다음 A15는 3을 계속 더해가면 되니까 2. 아하, 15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양수가 된다. 답은 뭐가 돼? 제15항이라고 얘기를 하면 269번의 답도 구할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이제 270번이에요. 자, 여기 270번은 0이 아닌 세수, 얘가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중항을 이루겠죠, 그죠? 두 번째도 여기 있는 세수, 얘도 등차 수열이다. 등차 중항. 그때 여기 있는 이 b를 물어보고 있겠죠. 도둑은 3명인데 두 가지 조건밖에 없어요. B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서 여기 첫 번째는 등차 중항을 쓰게 되면 자, 여기 있는 b를 곱하기 2를 한 게 a 플러스 c가 되고요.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얘를 곱하기 하면 4b는 이게 지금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4a 더하기 마이너스 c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정리하면 두 식을 더해요. 그럼 여기는 6b는 이게 지금 5a가 될 거고 b니까 그죠? 원래 k, k 놔야 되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는 얘를 그냥 이게 6 여기를 5라고 놓을게요. 그럼 여기 있는 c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잡아 있게 되면 여기 있는 10이라는 거 6 더하기 c, c가 어떻게? 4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물론 k, k, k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b는 자 c, 저는 그냥 k를 떼고 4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이게 11이 되니까 답은 뭐가 돼? 깔끔하게 4분의 11이라고 하면 해결이 역시 됐습니다. 자, 271번이죠. 자, 여기 있는 어떤 직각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자연수다. 피타고라스 비 중에서 자연수가 되는 게 3대 4대 5밖에 없겠죠. 그죠? 등차 수열을 이룬 건. 근데 삼각형의 넓이가 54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요거, 그죠? 여기는 뭐 3K, 4K로 되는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얘를 2분의 1 곱하기 뭐 AB가 이게 지금 54가 될 거니까, 여기 AB가 이게 108이 될 거 아니에요. 여기는 얘가 뭐 AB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얘가 이게 9, 10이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뭐 등차 중항 뭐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뭐 A-D, 뭐 AA 플러스 D라고 해도 되겠지만 피타고라스 B, 자연수 B, 3대 4대 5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죠? 여기에 54를 만족하는 건 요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9, 12, 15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되겠죠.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그죠? 여기는 세 변의 길이 합 요거를 다 더하게 되니까 12를 곱하기 3 하면 36 이렇게 하면 271번 또 해결이 된 거죠. 272번입니다. 그죠? 프로야구 투수가 그죠? 여기 있는 게 뭐 투구수를 계속 늘려갔다. 등차 수열이다 이 말이겠죠. 자, 여기 있는 첫 번째 항을 50, 그죠? 두 번째 항을 52. 아, 그러면 여기 있는 AN은 그죠? 여기 있는 2n이 될 거고 1을 넣었을 때 50이 되면 되니까 플러스 48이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게 30일간 총 연습한 투구수, 그죠? 여기는 S30을 물어보니까 자, 여기 있는 우리가 일단 A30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이게 60이니까 이게 108이 되고요. 그래서 S30은 그죠? 첫 번째 항 50에다가 그죠? 더하기 108 하고 2분의 항의 개수 30을 계산하게 되면 얘가 이게 잠깐만 이게 지금 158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15가 되겠죠. 15를 곱해요.
5, 8, 45, 25, 5, 1은 5, 7, 9, 0, 그 다음에 1, 5, 8이니까 70, 그죠? 여기는 2, 3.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역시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자, 스텝 1의 마지막 문제 273번이 됩니다. 자, 여기는 273번 같은 경우에는 각각 여기 있는 어떤 수열 두 개의 여기 있는 뭐 요거를 SN이라고 할까요? 요거를 뭐 TN이라고 할까요? 여기는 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여기 있는 10번째 항이 같대요. 상수 K 값을 물어봤는데 첫 번째 풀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얘를, 그죠? S10-S9는, 그죠? 이 10번째 항이 되겠죠. 여기 있는 얘 10번째 항은 T10에서 T9를 빼면 요렇게 이거 연립해서 풀면 그냥 바로 답이 나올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을 저는 이제 써보게 될 텐데 두 번째 방법은 보세요. 자, 여기는 얘들이 지금 상수항이, 그죠? 있는 2차식이죠. 그러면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겠죠. 10번째 항. 그럼 바로 이제 가볼게요. 자, 여기는 일반항을 AN을 그러면 요걸 없다라고 쳐요. 그죠? 그럼 여기는 얘를 두 배 하니까 2n, 그죠? 여기는 S1이 1 더하기 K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얘랑 같아지려면 이게 2니까 마이너스 1을 하면 1이 될 거고 플러스 K 일반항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얘의 일반항을 BN이라고 하면 여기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워버리면 이게 지금 4n 맞네? 자, 여기 있는 T1이 마이너스 1이겠죠. 우리가 받아들일 때는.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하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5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AN하고 BN을 구했으니까 지금 물어보고 있는 A10이 여기 있는 B10하고 똑같아. 요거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자, 여기다 10을 넣으면요. 이게 19 더하기 K는, 그죠? 10을 넣으면 40이니까 35. 그래서 K는 16. 이렇게 하면 273번을 풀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이제부터는 스텝 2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공차가 모두 자연수. 이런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는 등차 수열 AN이 요거를 만족한다. 자, 여기 있는 얘를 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A2, 자, 여기 있는 A 플러스 D, 여기 있는 제곱은 자, A, 그 다음에 A7은 A 플러스 6D, 여기 있는 플러스 5, 그죠? 자, 여기는 A제곱 플러스 2AD 플러스 D제곱은 A제곱 플러스 6AD 플러스 5가 되겠죠. 이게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D제곱 넘길게요. 여기 얘를 넘기면 마이너스 4AD가 5가 될 텐데, 그죠? 요걸 어떻게 푸냐면 요걸 이용하셔야 되겠죠. 자연수. D로 묶어내면요. 이게 D-4A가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자연수, 자연수, 그죠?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얘가 뭐 정수라고 생각해 보면, 그죠? 좀 약간 넓혀서 여기 있는 애가 1, 5, 맞나요? 이게 5, 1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기는 요 상황일 때는 여기 있는 D가 이게 1이면, 그죠? 이게 D가 여기 1이면 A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게 첫 번째 항이 자연수라니까 이 조건에 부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두 번째를 얘기하겠죠.
공차가 5고요. 그 다음에 이게 5가 되면 여기 있는 A는 1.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AN을 우리가 작성할 수 있겠죠. 공차가 5니까 5n 1을 넣으면 1이니까 마이너스 4. 그죠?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A의 20이라는 건, 그죠? 여기다 20을 툭 잡으면 100에다가 4를 뺄까 뭐가 됩니까? 96. 이렇게 하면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275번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또 보니까 또 역시 수열이 여기는 1과 2 사이에 지금 어떻게 n개를 넣었겠죠. 그럼 여기 총 여기 있는 얘는 뭐가 돼? n 플러스 2개가 됩니다. 그죠? 주어진 조건이 여기 있는 요 수열 자체가 이게 지금 등차 수열을 이루고요. 여기 있는 얘 합이 27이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여기 있는 요 합을 구해봐요. 그죠? 그럼 요 합을 구해보시면, 자, 등차 수열 했으니까 첫 번째 항, 마지막 항 다 하고요. 2분의 항의 개수가 n 플러스 2개. 그죠? 그럼 여기 있는 얘가 중간에 있는 게 27이거든요. 그럼 여기 있는 1하고 2를 더하니까 이게 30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이게 3이니까 이게 10. 그죠? 그럼 이게 n 플러스 2가 20이 될 거고 n이 얼마? 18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n은 18 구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공차를 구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또 역시 수열 bn이라고 볼게요. 여기 있는 얘는 뭐가 돼요? B1. 여기 있는 얘는 20개가 있으니까, 그죠? 여기 18이랬으니까 여기 있는 게 B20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B20은 자, 여기 있는 B1을 기준으로 해서 19번 공차. 아, 여기 있죠. 그죠? 그래서 있는 B20이 2고요. 여기 있는 얘는 이게 1이니까 여기는 19D가 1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는 18하고 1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뭐가 돼? 19. 이렇게 하면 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276번. 자, 등차 수열이죠. 그죠? 자, 눈에 확 보이는 게 뭐냐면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게 지금 여기 있는 얘를 물어보는데, 자, 여기 있는 게 간격이 10개고요. 여기도 10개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네모 박스를 만들면 되겠죠. 컨테이너. 자, 여기 있는 얘를 만들면, 자, 여기는 같은 간격 10, 20. 다시 말했지만 같은 간격 30, 40. 얘들도 등차 수열을 이루겠죠. 자, 이게 10이고요. <clears throat> 이게 50이래요. 그러면 여기다가 40을 계속 더해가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등차 수열을 이루니까 이게 90, 130이 되겠지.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요 녀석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즉 220이 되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10분의 1 곱하기 220을 하셔서 답은 뭐가 돼? 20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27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세 번째 항이 17이고요. 여기 있는 조건 두 개 나와 있으니까 결국에는 A하고 D를 잡아낼 수 있겠죠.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몇 항까지 합이 이게 지금 최대가 되느냐.
상황이 약간 그려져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몇 번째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된단 말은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플러스로 시작해서요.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더해갈 겁니다. 이 공차가 마이너스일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마이너스가 나타나기 직전까지를 합을 물어보는 거겠죠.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단 AN을 구해봐요. 여기 있는 첫 번째는, 그죠? 자, 3. 자, A 플러스 2D가 지금 17이고요. 그죠? 두 번째는 A2. 자, A 플러스 D 대 일곱 번째 항 A 플러스 6D는 이게 4대 1이더라. 곱하고 곱하고, 그죠? 4A 플러스 24D는 A 플러스 D. 그러면 여기 있는 3A 플러스 23D는 이게 지금 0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를 이거를 이제 연립해서 풀어요. 그죠? 자, 여기다 곱하기 3을 할까요? 여기다 곱하기 3을 하면 3A 플러스 6D는 51 이렇게 나오고 두 개를 빼요. 그럼 여기 있는 게 17D는 이게 마이너스 51. 깔끔하네요. D는 마이너스 3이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잡아 이렇게 되면 이게 A 마이너스 6은 17이니까 A가 뭐가 나요? 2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AN이 자, 마이너스 3n으로 시작하고요. 1을 넣었을 때 얘가 되면 되니까 플러스 26이 되겠죠. 그래서 A8이 이게 지금 2고요. A9는 마이너스 3을 더하니까 마이너스 1이죠. 직전 뭐가 돼요? 여덟 번째 항까지가 플러스가 될 거니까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게 합을 물어보는 게 몇 항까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답은 뭐가 돼요? 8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278번 풀어볼게요. 두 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또 4의 배수, 그죠? 뭐 총합이죠. 계산이 또 많이 반복되겠네요. 자, 여기 있는 얘를, 그죠? 4의 배수의 총합 구해볼게요. 자, 여기는 AN을 4n이라고 받아들이면 두 자리 자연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럼 A3는 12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A의 25는 100이니까 A24가 96, 맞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등차수열 합이니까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항의 개수는 여기서 요거를 빼고 더하기를 하면 되니까 22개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108 곱하기 11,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108, 108, 1188이라고 일단 한 개를 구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7의 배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bn을 우리가 역시 7에 놔두면, 그죠? 여기 있는 B2 이게 지금 14 맞네? 두 자리 자연수니까 B 그 다음에 14라고 놔야 되겠네. 이 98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등차수열의 합, 첫 번째 항, 마지막 항 다 하고요. 그 다음에 2분의 항의 개수. 자, 여기 있는 게 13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계산하면 이게 지금 112 곱하기 2분의 13. 자, 여기는 이게 56이 되겠죠. 13을 곱하면 3, 68, 3, 55, 168, 56 이렇게 되니까 8, 2, 7, 728 이렇게 또 역시 한 개를 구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죠? 반복되는 여기는 CN, 자, 4와 7에 그죠? 최소 공배수 28, N. 이 정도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구해도 될 것 같아요. 28, 56, 또 28을 더 할 건데 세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곱하기 3을 하게 되니까 3, 68, 3, 55, 168, 그죠? 그래서 이제 1188가 그죠? 728을 더하고 168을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계산을 하게 되면 이게 지금 0, 이게 지금 6, 그 다음에 6, 560이 되겠죠. 그래서 1188에다가 그죠? 560을 더하게 되면 8, 4, 7, 1, 1748이라고 하는 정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교육청 기출문제 279번이죠. 그죠? 자, 이차함수. 이차함수 이제 문제인 것 같은데 전혀 아니죠. 자, 여기 있는 요 상을 보게 되면 자, 여기 있는 fn, 자, 여기 있는 등차수열 합이 되겠죠. n에 관한 2차식이니까 상수항이 없는. 자, 여기다가 n을 넣으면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n을 넣으면 자, 여기다 2를 곱하래요. 그럼 여기 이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6n이 되겠죠. A6은 뭐를 구하면 돼요? S6에다가 S5를 빼면 되고요. 혹은 여기는 an을 바로 마이너스 2n, 그죠? 계수의 합이 5죠. S1이 5니까 여기에다가 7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A6을 구해도 되고 자기 편한 대로 구할 수 있으면 되는데 저는 이왕 구했으니까 요걸 구할게요. 자, 6을 넣으면 마이너스 12 더하기 7 이렇게 해서 답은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정답은 3번 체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스텝 2 역시 마지막 문제죠. 280번 두 등차 수열이에요. AN, BN이 있고 첫 번째 항이 같고요. 공차가 2 마이너스 3이에요. 물어보는 게 뭐냐면 요 수열의 공차를 물어보거든요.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등차 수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 있는 게 뭐 n이라고 시작하죠. 여기는 얘가 뭐가 돼요? 이게 공차가 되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보세요. 자, 여기는 an을 뭐라고 둘 수 있냐면 그냥 여기 있는 얘가 2라고 시작하죠. 그죠? 2n이라고 시작할 겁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bn은 이게 지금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n으로 시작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얘는 그죠? 결국 n의 계수 앞에만 보겠다라는 게 저희 의도예요. 자, 여기다 2n을 넣으면 6n, 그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잡으면 마이너스 12n 어쩌고 나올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6n으로 시작하겠죠. 아하, 공차가 어떻게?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하면 해결을 한 거죠.
자, 이제부터는 실력업이라고 부르는 문제가 시작됩니다. 자, 여기 있는 281번. 자, 여기 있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9칸에 있는 사각형 안에 여기 세 수를 넣는데 이게 전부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대각선이 아니라 가로하고 세로만요. 그죠? 근데 여기는 요 값을 물어봤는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여기는 세수들이 전부 다 등차 수열을 이룬다? 등차 중항을 이루겠죠. 식을 적지 말고요. 제가 봤을 때 이게 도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죠. 그럼 어떻게? 등차수를 아무렇게나 넣어도 이건 어떻게? 항상 일정한 값을 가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이 문제는 좀 약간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얘를 뭐라고 둘 거냐? 뭐라고 둘까요? 얘를 b를 0이라고 둘게요. 0이라고 두고요. 여기 있는 등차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2, 그죠? 3을 더해가니까 얘는 4, 그죠? 그 다음에 여기 2를 더해가면 되니까 얘는 8, 그죠? 여기다가 5를, 3을 더해갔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d는 5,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이건 3, 그죠? 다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a, 자, 마이너스 2, b, 이 b가 0이라고 놨죠? 0. 그 다음 small d, d가 어딨지? 5, f, f는 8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3. 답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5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교육청 기출 282번이죠. 그죠? 첫 번째 항이 small a고요. 그 다음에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 수열. 그때 여기 있는 n항까지 합 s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200보다는 항상 작다. 요거일 때 여기 자연수 a의 최대값 이렇게 물어봤죠. 최대값, 최소값, 2차 함수 최대 최소 산술기하 평균을 또 올리시면 되겠죠. 아직 극대 극소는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일단 an을 구해봐요. an은 마이너스 4n으로 시작하고요. 1을 넣었을 때 small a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4, 그 다음에 small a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sn은 그죠? 여기 있는 그냥 바로 첫 번째 항 이렇게 구할게요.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그죠? 자, 여기 있는 마이너스 4n 더하기 4 더하기 a, 그 다음 여기 있는 2분의 항의 개수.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4n 그 다음에 플러스 2a 더하기 4 곱하기 2분의 n이 됩니다. 그죠? 이걸 계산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2n 더하기 요거를 계산한 거야. 여기는 a 더하기 2 곱하기 n이니까 마이너스 2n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2의 n이라고 놓을게요. 여기는 얘가 항상 어떻게? 200보다 작더라 이렇게 되겠죠. 이제 최대 최소를 생각해야 되는데 뭐를 생각할 수 있냐면 산술기하 평균을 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는 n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자연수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는 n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겠지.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2n 더하기 a 더하기 2, 이게 지금 n분의 200이 되면 얘를 넘기면, 그죠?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2n 더하기 n분의 200이 항상 a 플러스 2보다 크다. 이걸 풀면 되겠죠. 그럼 이거 산수기하 평균을 쓰면 될 거예요. 그럼 여기는 얘는 2 루트 맞나요? 요거 두 개를 곱하면 이게 400이 될 거고, 여기 있는 얘는 20이니까 40이 되겠죠. 즉 여기 있는 40보다는 항상 어떻게? A 플러스 2가 작으니까 A는 38보다 작은 자연수, 그때의 최대값 뭐가 됩니까? 37. 이렇게 하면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은 283번이죠. 그죠? 자, 여기 있는 n개의 항으로 이루어진 등차 수열, 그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n이 뭐냐라고 물어본 거죠. 자, 이제 가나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얘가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있는 얘가 요 다를 이제 풀어 좀 체크해 보면 되겠네. 자, 여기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세 번째로 제낀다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 있는 4 더하기 요거 두 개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마지막이 이게 AN이 될 거고, 그죠? 여기 AN-1이 될 거고, 그죠? 여기 있는 얘를 다 더했더니 이게 26하고 134잖아요. 그럼 이게 160이 될 건데, 어떤 게 지금 키포인트냐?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요거 두 개를 더한 값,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같을 거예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A1 더하기 AN, 요 이게 몇 쌍이죠? 하나, 둘, 셋, 네 개의 쌍이 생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4로 나눈 얘가 40이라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다를 이제 보게 되시면 이게 등차수열 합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A1 더하기 AN 맞나요? 곱하기 2분의 항의 개수가 260인데 여기 있는 얘가 우리가 40이라는 건 우리가 알아냈죠. 약분을 하게 되면 20n이 260. 아하, n이 뭐가 돼요? 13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284번. 자, 수열 AN에 대해서 SN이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2차식인데 15번째 항까지 합인데 전부 다 특징이, 그죠? 지금 절대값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럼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일단 AN을 뽑아내요. 상수항이 없는 n에 관한 2차식 등차수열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2n. 자, S1이 마이너스 19니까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21 이렇게 구하면 될 거고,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분리를 시킬 거예요. 플러스가 나오는 부분까지, 마이너스가 나오는 부분까지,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보세요. 자, 여기는 A1이 지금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19고요. 그죠? 그 다음에 A의 10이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A의 11은 2를 더해가니까 1일 거고, 이게 15번째 항 A15는 30에다가 이게 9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 라는 건, 자, 여기까지를, 그죠? 절대값을 전부 다 처리하게 되니까 마치 여기는 1부터 19까지를 등차수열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합은 자, 첫 번째 항 19, 1 다 하고요. 2분의 항의 개수가 10개가 됩니다. 맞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는 얘는, 그죠? 첫 번째, 그 다음 마지막 항 다 하고 2분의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5개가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20이거든요. 20 곱하기 5 더하기 이게 10이니까 10 곱하기 2분의 5. 그래서 이건 100, 그 다음에 이건 25. 그래서 답은 125. 이렇게 해결을 하면 284번 또 이제 끝난 거죠. 자, 285번 각 C가 120도인 삼각형 ABC에서 이 세 변의 길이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근데 세 변의 길이의 합이 30이더라. 물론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여기 있는 상황을, 그죠? 요런 삼각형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120도죠. 그 다음 여기 있는 게 30이거든요. 그럼 이게 세 개가 등차 수열이 됐으니까 A-D, A, A 플러스 D라고 놓으면 요 세 개를 다 더하면, 그죠? 3A가 지금 30 아니겠어요? 그래서 A가 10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하나를 여기다 이게 10이라고 두면 여기는 얘가 10-D, 그죠? 여기 있는 10 플러스 D가 될 건데 여기에서 J 코사인 법칙을 써라 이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D를 구할 수가 있는데 앞에 있는 강의를 좀 잘 들어본 친구는 좀 편의사항이 있다고 했죠. 여기 있는, 그죠? 기억하시면 좋아요. 이게 120이죠. 그죠? B가 이게 3대 5대 7 이게 성립을 한댔죠. 그죠? 물론 여기는 3하고 5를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겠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얘가 5고요. 여기 있는 얘가 3이고 얘가 7을 한번 넣어봐요. 1 곱하기 2고요. 1 곱하기 2가 될 거니까 6이니까 D가 뭐가 돼요? 4가 될 거고. 그럼 여기다 곱하기 14니까 맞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얘는 이런 상황이죠. 자, 여기 있는 물론 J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D가 4가 나올 거예요. 자, 120도. 자, 여기 있는 이게 지금 10. 그럼 여기 있는 게 6이 되겠죠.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요거 곱하고요. 60. 사인 120, 사인 60하고 동일하겠죠. 2분의 루트 3. 그래서 이게 15 루트 3 이렇게 하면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유용하겠죠, 그죠? 자, 대망의 마지막 문제 286입니다. 그죠? 자, 여기 있는 요거를 뺐던 등차 수열이죠. 그죠? 그때 여기 있는 수열 KN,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가 K1이고요. 여기 있는 얘가 K2가 되겠죠. 여기도 K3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거를 물어봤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놓을 거냐. 자, 여기 있는 약점을 좀 노릴 거예요. 등차 수열했으니까 여기는 요거를 빼게 되면 2D가 이게 6이거든요. 그럼 이게 D가 뭐가 돼요? 3인 등차 수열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AN을, 그죠? 여기 있는 3A라고 볼 겁니다.
그죠? 그래서 상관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자, 여기 있는 얘는 이게 K1을 첫 번째로 보게 되면 이게 3, 6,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12, 15, 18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게 21, 그 다음에 24, 뭐 27이 가겠죠. 그래서 K1은, 그죠? 여기 있는 3, 6, 9, 자, 6을 세 번 곱하니까 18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K2는 여기 있는 얘를 곱하기 3하면 45가 될 거고, 여기 있는 K3는 여기 곱하기 3하면 72가 될 거죠. 요런 수열을 얘기하겠죠. 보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27을 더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공차가 여기 있는 이거를 색칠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KN의 공차가 27인 등차 수열이죠. 여기 있는 얘가 뭐를 돼요? 2 색칠한 공차를 얘기하겠죠. 답은 뭐가 돼요? 54. 답은 3번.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